네, 어제 청문회는 최순실 씨를 둘러싼 고영태, 차은택 이 두 남자의 관계도 화제가 됐습니다. 이 세 사람의 얽히고 설킨 인연이 악연으로 끝났는데 그때 어떤 장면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최순실이 고영태 증인의 집으로 찾아가 물건과 돈을 가져갔다고 합니다. 맞습니까?
네.
무슨 돈입니까?
제가 모아놓은 돈이었는데 돈 봉투가 있었는데 그 봉투 한 천만 원 정도 됐었습니다.
얼마였습니까? 왜 그걸 가져갔나요?
네, 근데 나중에 제가 찾게 다시 찾았습니다. 제가 다른 쪽에 깊이 들어가 있어서 나중에 찾게 됐고, 나중에 그 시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싸워 두 분이 싸워가지고 우리 차은택 씨한테 전화 왔다고 아까 진술이 있었는데 어떤 상황입니까?
네. 아니 그때 그 저한테 최순실의 딸인 정유라의 강아지를 잠깐만 맡아달라 했는데 제가 그 강아지를
일단 어제 청문회에서 드러난 이 세 사람의 인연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최순실 씨의 가장 오른팔 측근은 처음에 고영태, 고영태 씨였고 이 고영태 씨가 차은택 씨를 소개를 합니다. 그렇죠? 근데 한 이 년 지나서 이 두 사람이 관계가 좀 싸우고 찢어지는 과정이 생깁니다. 조금 전에 돈 얘기가 나오고 강아지 얘기가 나오는 게 그런 겁니다. 자, 어제 청문회에서도 보면 최순실 씨는 출석을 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이 김기춘 실장을 가운데 두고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앉아있는 표정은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죠. 상당히 감정적으로 날이 서 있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이현종 의원 보니까 어제 고영태 씨는 자기가 최순실한테 싸우는 과정 아주 적나라하게 설명을 했는데 근데 일단 그건 본인 주장에 가까워서 왜 그렇게 갑자기 친하다가 싸웠는지 그게 지금 국민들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음.
아까 조금 전에 강아지 때문에 싸웠다는 얘기도 하고 지금.
그러니까요. 네. 이 사건이 참 강아지에서부터 비롯해서 탄핵까지 가는 것 같은데, 사실 이제 고영태와 최순실이 만나게 된 게 이제 이천십이 년이라고 이제 본인은 진술하고 있는데, 근데 고영태 씨의 뭐 친구들의 증언이라든지 등등을 들어보면 사실 그 이전에 만났다는 이제 이야기들이 좀 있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어제 사실 청문회 때는 국회의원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집중을 질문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볼 때는 아마 고영태 씨의 어떤 사생활에 대해서 아마 더 깊이 들어가지 않기로 하고 대충 나머지 문제는 증언하기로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그 전까지 나온 이야기를 보면 그 전에 유흥업소에 근무를 했고 거기에 가명을 썼고 거기서 이제 최순실 만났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지금 일단은 공식적으로 만난 것은 이천십이 년도에 자신의 가방과 관련해서 이제 가방을 마-, 이제 제작을 하니까 그 관련해서 이제 지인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그 자리에 최순실이 나왔다고 해서 그때 이제 알게 됐다는 것이거든요.
네. 네. 예. 네. 네. 네.
근데 우리가 보면 지금 이제 이 보통의 그냥 이 저 상하관계 아니겠습니까?
네.
자기 회사에 더 블루케이에 거기에 사장과 지금 이사 관계고 상하관계인데 그 상하관계에 있는 사람이 상대방 집에 가서 바로 문을 따고 들어가서 돈을 갖고 들고 나온다?
네. 네.
이게 상상할 수 있는 일입니까?
네.
또 그런 면이 있고 또 예를 들어서 강아지를 맡겨서 그거 가지고 티격태격 거린다는 것은 뭔가 연인 사이의 어떤 그 어떤 묘한 어떤 다툼 이런 걸 좀 상상하게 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차은택 씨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두 사람 관계가 보통 관계가 아니다.
지금 차은택 씨가 그렇게 주장을 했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여기는 남녀 관계 아니다라고 이제 발을 빼고 있는데, 근데 우리가 지금 상식적으로 이야기할 때 상하 관계에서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이제 두 사람 사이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죠.
네. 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복수를 하는 과정도 보면 결국은 이제 이 고영태가 이제 거기서 너무 완전히 이제 이 최순실과 떨어져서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자료를 수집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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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샘플 씨디라고 하는 그 옷에다 거기다 씨씨티비를 만들고 또 여러 가지 자료들을 모아서 이걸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티비조선에다가 이제 제보를 하지 않습니까?
예구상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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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이제 그런 거를 보면 고영태가 일단 돈 문제와 관련해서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다.
네.
그리고 둘 간의 어떤 인간적 관계에서 문제가 생긴 것 같다.
네.
이런 두 가지로 추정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돈 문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했지만 이 사천삼백만 원어치의 그 옷과 핸드백을 해줬는데 본인은 이게 지금 좀 원가로 해줬는데 이 돈 자체가 너무 적게 받았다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자기 회사가 지금 빌로밀로가 거의 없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나 그걸 원가로 해줬는데 그에 대한 보상이 없었다는 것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다툼이 벌어졌다는 거. 그 다음에 또 남녀 관계에서 어떤 묘한 다툼, 뭐 저는 그 두 가지로 추정을 해봅니다.
자, 이준석 의원. 네. 아마 남녀관계 문제가 나오니까 어제 고영태 씨가 상당히 민감하게 이건 절대 그런 게 아니다고 딱 선을 긋고 나왔는데, 그렇죠. 근데 어제 증인들이 여러 명 나왔지만 뭐 김종 차관이나 차은택 씨나 송성각 씨나 이런 분들은 되게 지금 이제 되게 영어에 몸이 돼서 그런지 상당히 조심스럽게 이제 네. 움직였지만 어제 제일 화제는 고영태 씨는 기자들과 점심도 같이 먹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고영태 씨 같은 경우는 이 상황을 아까 이현종 의원도 말씀하셨지만은 사실상 제보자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고 이 큰 사건의 트리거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정도 주도하는 형태로 지금 증언을 내놓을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 청문회 국면 자체가 고영태 씨가 하나 던지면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가가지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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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장면이 고영태 씨가 어제 국회 청문회장 점심시간 기자들하고 이렇게 밥을 편하게 먹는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네.
그리고 일부 이제 기자들의 증언에 따르면은 고영태 씨가 청문회 전날에도 보면은 그냥 어, 모처에서 일상적인 식사를 하고 또 이렇게 지인들과 있는 모습도 목격했다고 하니까 이 지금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된 청문회 하에서도 지금 이렇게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거는 적어도 이 증언이 나오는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본인들이 어느 정도 제어할 수 있는, 본인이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네. 네.
내가 또 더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자신감으로 지금 보여지긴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땐 차은택 씨도 어쨌든, 아, 그, 고영태 씨도 지금 어쨌든 초기에 최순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일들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역공이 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 좀 더 청문회 국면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두 남자가 최순실 씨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를 좀 신랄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참 그런데 또 이 대목에서는 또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문제가 됐던 대통령 연설문이 있었던 태블릿 피씨에 대해서는 또 한결같이 입을 맞춘 듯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최순실이 카톡은 쓸, 쓴, 쓴다 그랬죠?
네.
그럼 이메일은 씁니까?
그 이메일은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메일이야 뭐 어차피 그냥 로그인하고 들어가서 네, 그런 그 정도는 하는 걸로.
컴퓨터 하죠? 그럼 태블릿 피씨도 똑같잖아요. 카톡 쓰고 하면은 엄지로 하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다른 컴퓨터에서 유에스비로 옮겨서 다시 그 태블릿 피씨에 옮긴다든지 그런 작업들을 아예 못하는 걸로 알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유에스비로 옮겨서 데이터를 피씨에서, 그러니까 태블릿 피씨에 능숙하지 않지 기본은 한다는 거 아니에요, 기본은.
네네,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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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차은택 증인께서는 그 최은실이라는 사람이 태블릿 피씨를 능숙하게 사용하는 모습이나 갖고 다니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고영태 씨 말대로 어, 컴퓨터를 잘 다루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 박수인 의원.
네.
별로 사이가 안 좋은 두 사람이 저기선 딱 의기투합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최순실 씨의 변호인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건 태블릿 피씨 그 문제가 됐던 건 최순실 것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약간 지금 태블릿 피씨 문제가 다시 이렇게 이슈가 되지 않나 이런 거죠.
예, 지금 이 문제가 어제 청문회를 통해서 이런 과정을 보면 이 태블릿 피씨 때문에 자칫 이거 관련된 부분이 미궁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염려가 사실 지금 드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이 태블릿 피씨를 처음에 공개했던 뭐 종편에서 아마 오늘 그 입수 경위나 이런 것들이 일부 발표한다는 소리도 지금 있거든요.
네.
어쨌든 지금 이경재 변호사가 오늘 입장을 발표한 것을 길게 발표를 했던데 읽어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최순실이 항의하는 사실 관계가 아니다라는 걸 굉장히 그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근거를 나름대로 대긴 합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어제 나와서 이야기했던 그 이 태블릿 피씨를 잘 능숙하게 사용하지 못한다는 것과 실제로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 사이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앞으로 이 특검의 수사 부분에서 사실 이 부분이 많은 쟁점이 되고 이 탄핵 정국 전체에 어떻게 보면 미칠 영향, 균열 이런 것들도 사실 굉장히 걱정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러나 어쨌든 이 부분은 그 이경재 변호사 이야기를 오늘 자세히 보니까 태블릿 피씨가 최순실의 것이라고 하는 증거를 이야기해라 라고 하는 좀 소극적 방어거든요, 사실은.
네.
저쪽에서 최순실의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적극적인 증거를 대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번 증거를 대봐라, 대고 이야기해라 이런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태블릿 피씨의 소유주, 출처 이런 두 가지 문제가 사실은 이 큰 특검의 수사에 어떤 작은 균열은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걱정이 있는 부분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제 최순실 일가 중에서 유일하게 나온 청문회장에 나왔던 게 최 씨의 조카 장시호 씨입니다. 장시호 씨가 오늘 횡령 등 혐의로 오늘 공식적으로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어제 청문회장에서 장시호 씨가 보여준 태도도 상당히 좀 논란이 되는 장면이 적지 않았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장시호 증인, 제가 미우시죠?
네.
인간적으로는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장시호 씨가 이모를 잘못 만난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네.
개인적으로 저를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꼭 뵙고 싶었습니다.
연세대학교 어떻게 입학했습니까?
승마 특기생으로 입학했습니다.
그 본인의 실력으로 입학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네.
그때 누가 도와줬습니까?
도와준 적 없습니다.
자, 이 김홍 교수, 지금 어제 보면 장시호 씨는 자기가 본인이 걸린 뭐 몇 가지 대학 입학 특혜 시비 몇 가지는 명확하게 아니다. 딱 다 피해갔어요. 그렇지만 또 애매하면 다 이모 최순실 씨가 다 했다. 이렇게 또 다 넘겨버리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법적으로 변호사의 조언을 충분하게 받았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변호사의 조력에 따르면은 어쨌든 장시호 씨가 빠져나갈 구멍을 충분히 계산을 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서 핵심적인 것들은 이모인 최순실 씨가 거의 절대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었다.
네. 네.
그리고 최순실 씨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강조함으로써 자신은 빠져나갈 구멍을 이, 보인 건데요. 그러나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횡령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뭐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라는 것이 전혀 실적도 없고 아무런 사회적인 여, 이, 그런 역할이 없었는데 갑자기 그런 엄청난 어, 뭐 문체부로부터 육억 칠천만 원을 받는다든가 또 삼성으로부터 뭐 십육억 지원을 받는다든가 사실은 오백만 원짜리 지원받기도 굉장히 많은 경력과 그동안 프로젝트를 경력을 가져도 사실은 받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 엄청난 액수를 받았다는 것, 그리고 그런 부분이 개인적으로 횡령한 이 증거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측면에서는 장시호 씨가 상당 부분을 최순실 씨에게 미룸으로써 자신을 벗어나겠다는 그런 입장을 보이는데, 그러나 결국 법의 처벌을 벗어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어제 김기춘 비서실장과 최순실 씨 두 사람이 알고 지냈냐 몰랐냐 가지고 한창 논쟁이 많았습니다. 자, 문제는 최순실 씨가 김기춘 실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얘기도 화제가 됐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김기춘 시장을 직접 뵀을 때 뭐 저도 굉장히 어려운 분이었고, 근데 저한테 표현을 어르신이라고 표현을 하는 했기 때문에 저는 아, 직접적으로 아시지는 못하는구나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사실 최순실 씨가 뭐 이런 얘기까지 좀 그렇지만 김기춘 실장을 지칭을 하면서 사실 별로 좋은 얘기를 한 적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잘 모르는 관계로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좋은 얘기가 아니라는 건 무슨 얘기일까요?
그냥 뭐 그냥 인간적인 어떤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뭐 별로 이렇게 어 좋게 얘기를 하질 않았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한마디만 해주시죠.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인간적으로.
뭐 고집이 세다 뭐 뭐 이런 식의 뭐 이야기들은 있었습니다.
자, 이준석 의원. 고집이 세다 그랬습니다.
네.
지금 고집이 세다는 게 뭐 좋은 의미로 고집이 세다고 하진 않았을 것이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최순실 씨, 김기춘 실장 계속 최순실 모르겠다 그랬던 거고, 최순실 변호인도 오늘 그랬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김기춘 실장 모른다. 그런데 고집이 세서 좋지는 않다는 겁니다.
고집이 세다는 건 서로가 이해, 서로 이해관계가 충돌한다는 이야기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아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김기춘 실장이 꾸준히 지금 입장을 견지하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언론인들에게도 계속 능동적으로 지금 전화를 하셔가지고 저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으로 지금 알고 있는데 아마 저 부분은 그래서 김기춘 실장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 최순실과의 본인의 연관성 부인에 대한 부분에 조금 차은택 씨가 힘을 실어주는 그런 경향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테고요.
그렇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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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김기춘 실장이 과거에도 그랬지만은 본인이 어쨌든 법적 그런 어떤 관리는 철저하게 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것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졌느냐에 대해 가지고 물론 최순실과의 어떤 대면이나 아니면 실질적인 소통이 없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지금 중간에 안종범 수석이 껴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정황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는 앞으로 특검이 어, 능력을 좀 발휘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기춘 실장과 관련해서는 사실 보면 이제 정윤회 문건에 보면 삼인방이 김기춘 실장을 좀 자르기 위해서 했던 게 나오, 그 핵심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 정윤회 문건의 핵심적인 얘기였죠. 네.
그런 걸로 보면 고집이 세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결국 이제 김기춘 실장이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뭔가 조금의 권력 관계에 있어서 좀 갈등 관계에 있었다는 것이 청와대에 있을 때.
네. 네.
그런 측면들을 이제 아마 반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기춘 실장이 뭐 최순실 아냐 모르냐를 떠나서 일단 김기춘 실장도 최순실의 존재를 알고 그 힘을 알고 있었고 청와대 내에서 그런 힘에 대해서 갈등 관계를 상당히 빚었다.
네. 네. 네.
특히 인사 문제 같은 경우, 왜냐하면 청와대 인사위원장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누가 제의를 하면. 근데 거기에 이재만 비서관이 들어갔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런 어떤 자신들의 인사에 대해서 계속 태클을 걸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 사람을 올렸는데 왜 이 사람은 안 하고 자기가 심는 그 몇몇의 사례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기춘 실장이 밀었던 사람과 그다음에 이제 최순실이 밀었던 사람이 어떤 비서관에 충돌된 문제가 좀 갈등이 있었던 사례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걸로 비춰본다면 지금 저기서 이야기하는 고집이 세다라는 이야기는 일단 김기춘 실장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이제 하지 않았다는 것. 그 다음에 한편으로 둘 관계의 어떤 갈등 관계. 김기춘 실장이 김, 김한, 김영한 그 저, 민정수석한테 지시를 내는 게 있습니다.
민정수석의 네.
자, 최순실과 함께 동거하는 김모라는 여인에 대해서 빨리 알아봐라.
뭐 비장구 뭐 이런 거죠.
예, 그 여자는 뭐 밍크코트, 뭐 꽃뱀 등등 하는데 그런 제시를 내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최순실의 뒤를 캐보라는 이야기거든요.
네. 음. 네.
그런 관계를 보면 둘 간의 관계는 분명히 존재를 알고 있었고 상당히 그래도 최순실을 견제했던 그쪽에 어떤 내부의 힘을 알고자 했던 그런 권력 관계가 있지 않는가라는 걸 좀 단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박수인은 마지막으로 그렇습니다.
네.
김기춘 실장도 어제 청문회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윤회 문건에서 나를 치라고 하는 문건이요, 내용이어서 대통령한테 마지막 결과 보고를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흐지부지 시켰잖아요.
예.
결국은 이 내용을 봤지만 결국 문고리 삼인방과 그 이면의 최순실 씨 문제는 본인이 정면 충돌을 하는 게 좀 꺼렸던 것 아니냐. 결국 적당히 타협하고 넘어가자 했던 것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저도 결론적으로 그런 생각입니다. 서로의 존재를 명확하게 알고 힘의 세기를 서로 알고 인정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그 권력을 서로 어느 정도 분점하고 하는데 명시적은 아니지만 암묵적으로 그렇게 타협하고 서로의 존재를 영역을 인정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 측면에서 김기춘 실장이 명확하게 주장할 수 있는 것은 개입한 적 없다.
네.
없죠. 서로 직접 명시적으로 계약서 쓰고 뭐를 막 이렇게 개입한 건 아니니까.
네. 네.
그러나 이름까지 들어보지 않았다고 말할 수는 없다. 이렇게 말을 어렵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한마디가 많은 것들을 명시하고 있다고 보는데, 서로의 존재를 정확히 알고 힘의 세기와 그런 것들을 다 인정하기 때문에 권력 분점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싶습니다.
그건 어제 너무 많이 나왔어요. <laughs> 네. 네.
저는 그래서 권력 분점이라는 것이 사실 좀 박근혜 대통령이 하신 말씀 중에 김기춘 대, 어, 비서실장에 대한 평가를 하시는 것 중에 드물게 사심이 없는 분이라는 평가를 하신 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박근혜 대통령도 이런 알력 관계 같은 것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것 정도는 한번 추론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알겠습니다. 자, 네 분 말씀 고맙습니다.